장민호 결혼식에 일찍 도착한 부모님, 묵묵히 흐르는 부모의 사랑. 장민호의 결혼식 날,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장면은 단지 신랑이 신부의 손을 잡고 예식장에 입장하는 순간만이 아니었다. 그보다 더 따뜻한 장면은 부모님이 아주 이른 시간부터 도착해 묵묵히 준비를 도우며 아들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는 모습이었다. 아직 해가 높이 오르기 전 장민호의 부모님은 서둘러 집을 나서 결혼식장이 열리기 전에 도착했다. 어머니는 작은 가방을 들고 있었는데 그 안에는 아들을 위해 준비한 여러 가지 필요한 물건이 들어 있었고, 아버지는 행사 준비를 하는 직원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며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되는지 확인했다. 말은 많지 않았지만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담긴 사랑은 참으로 깊고 컸다. 부모님에게 오늘은 단순한 한 번의 행사나 의식이 아니었다. 수십 년간 길러주고 가르치고 걱정하며 지켜본 아들이 인생, 인생의 새로운 장으로 들어가는 순간이었다. 아들을 바라보는 부모님의 눈빛에는 행복과 뭉클함이 함께 담겨 있었다. 행복한 이유는 아들이 평생 함께할 반려자를 만났기 때문이고, 뭉클한 이유는 어제까지만 해도 마치 마당을 뛰놀던 어린 소년이 눈앞에 선한 어른이 되었기 때문이었다. 부모님이 이른 시간부터 자리에 함께한 이유는 단지 모든 절차에 함께하고 싶어서만이 아니었다. 그들은 이 소중한 순간 하나하나를 마음속에 담고 싶었던 것이다. 두 분은 가장 앞줄에 앉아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아들을 계속 바라보았다. 가끔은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속삭였다. 우리 아들 좀 봐요. 너무 행복해 보여요. 그 목소리에는 자부심과 감격이 묻어났다. 예식이 시작되자 부모님은 조용히 아들과 며느리가 주고받는 축복과 약속의 말을 들었다. 그 순간부터 아들은 더 이상 부모의 아들만이 아니라 한 여성의 남편이자 새로운 가정의 기둥이 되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부모님은 슬퍼하지 않았다. 오히려 미소 지었다. 이제 아들이 성숙해져 새로운 책임을 맡을 준비가 되었음을 알기 때문이었다. 장민호의 부모님이 일찍 도착해 보여준 모습은 화려하거나 요란한 표현 없이도 깊고 오래가는 사랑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그것은 평생을 아껴주고 보살펴온 사랑이며 오늘만큼은 단지 아들의 중요한 날이 완벽하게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었다. 아마도 장민호의 마음속에 그날 가장 앞줄에서 이른 시간부터 앉아있던 부모님의 모습은 영원히 잊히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가족의 사랑, 언제나 곁에서 지켜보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의 존재에 대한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